그 제가 보기에 이진숙 증인은 방송통신위원장은 포기한 것 같아요. 복귀 안 할 것 같아요. 지금 자연인입니까? 공무원 신분입니까?
탄핵 중인 방통위원장입니다.
공무원 신분이죠. 영상 다시 한번, 아까, 아까 제가 봤는데 아까 안 오셔갖고 다시 한번 볼게요.
그런 자리에 나가면 아, 뭐 의원님 말씀 뭐 새겨 듣겠습니다. 뭐 명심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데 자유우파 진영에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, 듣고 싶었던 이야기를 어, 해줬기 때문에 어, 참 속이 시원하다.
자유파 국민이 부여한 어, 자랑스러운 <laughs> 간판입니다. 보수 여전사! 이진숙!
보수 여전사 자랑스럽습니까?
제가 한 발언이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, 저기 보면 아주 자랑스럽게 건배하잖아요.
아니, 그 방송에 출연해서 그 제가 비슷한,
제가 저걸 보고 무슨 선거 출정식 같아요.
아니,
이제 선거판으로 나가기로 작정한 거죠?
오전에 말씀하신 거 제가 들었는데 모니터 했는데 저도 저 자신을 탄핵 심판에서 방어를 해야 됩니다.
됐어요. 저희 시간이니까 그만 얘기하고, 그 제가 인사청문회 때 충격받은 게 대전 엠비씨에서 구십사 퍼센트가 반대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나머지 육 퍼센트가 있고요. 이렇게 얘기했어요. 지금 이진숙 증인 얘기하는 거 보면 나머지 육 퍼센트를 보고 달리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얘기해 보세요.
엠비씨, 엠비씨 본사에, 엠비씨 본사에 천이백 명 가까이가 민노총 언론노조입니다.
아, 그만하세요. 그만하고 내가 다른, 아니 됐어요. 됐어요. 그 저기 인사청문회 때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그리고 월급 얼마 받는지 모른다 그랬죠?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 팔월 달에 천삼백오십육만 원 세전이에요. 받았어요. 구월 달에도 천삼백오십육만 원 받았어요. 저거 시급으로 계산하면 삼 일 일하셨어요. 근데 하루는 병가내고 안 나갔고 시급으로 계산하면 백칠십만 원이에요. 지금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아세요? 모르죠?
여기 구천팔백육십 원이라고 돼 있고요.
만 원이 안 돼요. 예, 그렇죠.
저도 일하고 싶습니다.
그러면 거기에 백칠십 배, 그러면 알았어요.
저도 일하고 싶습니다.
잠깐만요. 그 엠비씨 파업할 때, 이천십이 년 파업할 때 무노무임 적용했어요? 안 했어요?
했습니다.
이천십칠 년 대전 엠비씨 사장 때 무노무임 적용했어요? 안 했어요?
했습니다.
본인은 근데 왜 돈을 받고 있어요, 지금?
저는 자발적으로 뛰쳐나온 사람이 아니니까요.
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릴게요. 월급 반납하고 방통위원장 사퇴하세요. 예? 제가 할 말은 그것밖에 없어요. 예?
이틀 만에 탄핵 발의해서 삼 일 만에 탄핵을 시킨 것은 민주, 민주당 과방위가 통과시킨 겁니다.
월급 반납하, 그러면 월급을 받지 마세요. 왜 남들은, 왜 언론 노동자들은 무노무임금을 적용하고 본인은 왜 천만 원이 넘는 돈을 받아가요?
제가, 제가 원해서 뛰쳐나온 게 아닙니다.
뻔뻔하지 않아요?
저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.
아니, 엠비씨 노동자들은
이훈기 위원께서 동의를 해주셔서 제가 탄핵됐습니다.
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예, 조성훈 증인 물어볼게요.